세변의 길이가 구, 사십, 사십일인 삼각형의 넓이는 했습니다. 자, 우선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인지는 모르겠지만 직각삼각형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가장 긴 변의 길이를 C로 잡아야 돼요. 자, C고요. 나머지는 A, B로 잡아봅시다. 얘가 A고 얘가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A제곱하고 B제곱하고 더한 거랑 C제곱과 같은지 안 같은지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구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팔십일이고요. 자, B제곱은 사십의 제곱이니까 천육백이 되겠죠. 자, C제곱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사십일 제곱은 자, 사십일 곱하기 사십일이잖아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사십일 곱하기 사십일을 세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일은 일, 일, 사는 사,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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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자, 그래서 천육백팔십일이네요. 그쵸? 천육백팔십일. 어, 여기 천육백팔십일. 맞죠? 같죠? 자, 그러니까 얘는 A제곱, B제곱 더한 게 C제곱과 같은 거니까 직각삼각형이었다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이 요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좀 비슷하게 그려볼까요? 자, 자, 여기가 뭔가 구는 조금, 조그맣게 되어 있고, 구는 조그맣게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쭉 사십은 좀 크게 갈게요. 요렇게. 뭔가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이렇게. 직각이고, 구, 사십, 사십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구 제곱하고 사십 제곱을 했더니 사십일 제곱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자, 요 삼각형의 넓이 얘기해 볼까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사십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은 이, 이십이고요. 백팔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